안녕하십니까, 브롬톤TV의 수련나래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저번 영상에서 미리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구독자 무료 이벤트, 그 다음에 브롬동의 나눔 이벤트를 하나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 이벤트 상품은 프렉티코 아르테에서 그 선물로 주신 한강 미니백 블랙 신상 가방입니다. 보시면 제가 그 포장지는 좀 벗겨놨고요. 지금 아예 신상입니다. 블랙 색상이고요. 좀 꺼내겠습니다. 지금 한강 미니백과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미니오백의 크기 비교입니다. 똑같죠? 크기 정말 똑같고요. 일단 이 상태로는 이제 미니오백은 이제 방수가 된다는 거, 한강 그 미니백은 이제 방수가 안 되지만 최근에 그 좀 예쁜 제품으로 이 방수 파우치를 출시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딱 씌우면 방수가 됩니다. 예, 지금 한강 미니백은 이제 국산인 거죠. 좀 애국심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국산 제품이 잘 만들면 안 살 이유가 없지 않아요? 그래서 하고요. 일단 한강 미니백 그 이제 오늘 리뷰니까 이 리뷰 끝나고 추천 방식에 대해서 제가 안내 드리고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강 백팩에서 그냥 축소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정말 자세한 거는 한강 백팩 제 거 영상도 한번 봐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일단 이쪽은 그 가죽 처리를 했고요. 비 맞으면 색깔이 좀 변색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. 하지만 가죽 처리한 부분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뭐 키나 작은 지갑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손잡이도 가죽으로 돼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강조했고요. 사실 그거 달리다 보면 이 지퍼 부분이 달그락거리거든요. 야, 이거를 이렇게 가죽끈으로 소리 안 나게끔 한 거는 정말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더 헬멧이 들어간다는 게 이 미니오백하고 가장 큰 차이죠. 헬멧을 넣기 위해서는 단추를 열어서 할 수 있게 한 부분이고요. 이제 헬멧을 안 넣겠다 그러면 이렇게 단추해서 좀 깔끔한 모양으로 이쪽 부분 이렇게 잠궈 가지고 양쪽을 잠궈 가지고 이제 다닐 수 있게 했습니다. 그 뒤에 보면 여기 또 스트랩 끈이 있습니다. 이것까지 같이 제공을 해주더라고요. 이걸로 이제 이동 시에 편하게 되고요. 이 프레임이 예전에는 기존 프레임을 잘라서 썼는데 이제는 자체 제작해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꽤 퀄리티도 좋고 순정하고 호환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 제가 사용 한 번도 안 한 겁니다. 택 그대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그 우측, 좌우측은 뭐 카드 지갑 또는 물통까지도 수납이 가능하고요. 이쪽 쭉 보게 되면 이 안에 뭐가 들어있죠.
이게 과거하고 틀립니다. 이 과거에는 이런 그 파티션이 없었습니다. 아예. 근데 지금은 이 파티션이 있어서 그 물건들을 돌아다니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입니다. 그리고 안주머니가 이렇게 지퍼까지 되어 있습니다. 사실 리뷰는 예전에 그 한강 백팩을 다뤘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할 필요는 없고요. 목적은 무료 나눔 이벤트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영상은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. 이게 이거에 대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이벤트는 제가 브롬동 무료 나눔 게시판에 해당 이벤트를 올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을 유튜브 제 채널에 올릴 겁니다. 응모하는 방식은요, 그 유튜브와 그 브롬동의 둘 중에 어디든 상관이 없습니다. 본인이 댓글 순서에 따른 번호 그리고 본인의 이름을 남겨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그 유튜브에도 남기고 브롬동에도 남기면 두 번 응모가 가능하시겠죠. 제가 각각 추첨을 통해서 한 분씩 뽑은 다음에 또 그 한 분씩을 추첨을 통해 가지고 최종 한 분에게 해당되는 가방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응모 기간은 5월 30일까지 진행할 거고요. 발표는 5월 31일 날 제가 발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브롬톤으로 날마다 행복해지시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